네, 사장님.
네.
사장님이 어떻게 뉴스킨 만나게 됐는지도 이어서 말씀해 주시고요.
네.
지금 화면에 사장님 얼굴이 안 보이시거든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조금만 가까이, 예, 예, 예.
아, 네네. 네. 아, 저는 올해 4월 3일 교회 언니로부터 뉴스킨을 전해 들었고요. 제가 학원 강사 21년 차인데 너무 건강하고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성격이어서 별로 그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유도 없이 얼굴이 부어오르면서 6개의 병명이 나왔고 응급실을 왔다 갔다 계속 하는데도 차도가 없었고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건 이제 항생제랑 항히스타민제랑 이런 거밖에 없어서 고민하던 차에 교회 언니인 혜정 언니로부터 보영아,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게 있고 이거는 대체의학 식품이고 먹어보면 혈관이 청소되는 것이야 라고 이제 약이라고는 표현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먹기 시작했고 제가 지금 저게 먹기 전 모습이고 먹고 제가 티아미를 3개월씩 2번 먹었거든요. 2번 먹었고 지금은 유지하고 있는데 몸무게는 101kg에서 지금 64kg까지 빠졌고요. 그다음 체지방률은 48%에서 지금 19.5%까지 빠졌어요. 근데 이게 수치상으로보다 더 감사한 게 글쎄요, 제 삶의 질이 너무 많이 바뀌었고 지금 7개월 차인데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어요. 병원을 한 번도 안 갔고 그 흔한 두통약, 소화제, 변비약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건강해져서 사람들이 전신 성형을 했냐, 얼굴은 무슨 일이냐, 왜 살이 빠졌는데 얼굴이 더 예뻐졌냐, 탱탱해졌냐 이런 느낌이어서 뉴스킨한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이거 이상하다고, 이 제품 이상하다고 <laughs> 말할 정도로 그래서 이렇게 만나게 돼서 뉴스킨한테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저는.
네, 사장님, 제가 이렇게 지금 사장님 사진을 두 장으로 표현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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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지셨어요. 근데 제가 사장님을 보면요, 예뻐지는 것뿐만 아니라 사장님은 항상 감사하다는 표현을 정말 많이 하시고 그 감사가 이 안에 가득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 이렇게 예뻐지고 나시니까 또 달라진 점이 있다고 들었어요. 지난번에는 임상만 이렇게 달라졌는데 계속 더 예뻐지시니까 또 어떤 부분이 달라지셨죠?
네. 저는 강사 직업 특성상 지금 투잡이라 시스템을 그렇게 많이 가지 못하는데 안진 스폰서님께서 줌으로라도 늘 그 교육을 해주세요. 그다음에 랑나를 들으라고 하고 교육하고 녹화해서 보내주시고 이런 것들 계속 듣다 보니까 그리고 POT 제가 빼독방에도 들어가 있고 POT 동안클럽에 들어가 있는데 그거에서 엄청난 정보를 얻고 제 밑에 친구들도 다 듣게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업자 된 지 3개월인데 보너스 없이 300 가까이 지난달에 받았어요.
오, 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제가 투잡이다 보니까 저희가 죄송하지만 좀 많이 못 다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프로필 사진 보고 물어보고 저보고 또 뭐 먹었어? 이렇게 물어보고 그냥 전한 거예요. 저는 내가 이렇게 좋은 제품을 먹었고 이렇게 건강해졌고 예뻐졌다 하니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소개가 나는데 지금 되게 감사한 게 제 밑에 친구 중에 이제 우울증 약도 먹고 있고 다 지금 먹는 친구가 있는데 한 달 먹고 우울증 약을 끊어도 될 정도가 바뀐 거예요. 그 친구 딸도 소아당뇨인데 그 친구 딸도 먹어야겠다. 이렇게 변하니까 제가 뉴스킨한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돈도 벌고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주변 사람들 돕고 뉴스킨이 딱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제가 다 누리고 있어서 그분이 정말 정말 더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사장님, 내 임상이 바뀌었을 뿐인데, 사장님은 진짜 FM 쪽으로 사업을 굉장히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내가 제품 체험을 하는데 가장 많이 노력하신 게 뭐예요? 라고 여쭤보니까 사장님께서 97%를 식단을, 99% 식단을 지키기 노력하셨다고 했어요. 자꾸 사장님 사라지니까 조금만 더 앞으로 <laughs> 와주세요.
죄송해요.
네.
네.
사장님 예쁜 얼굴 보고 싶어가지고. 네. 왜 이렇게 자꾸 사라질까? 네네. 그래서 사장님께서는 그런 감사함과 내가 자꾸 변화하려고 하는 모습과 그 안에서 배우려고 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 스폰서님이 협업을 해주실 때 그 감사함과 그리고 스폰서님에 대한 티업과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또 이런 결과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2023년을 돌아보면 저는 박보영 사장님의 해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장님에게 굉장히 또 임팩트 있는 해였던 것 같은데, 사장님이 이제 2023년도를 돌아보면서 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한번 이렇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가장 큰 건, 이걸 전에 받았을 때 제가 귀를 닫았다면, 뭐야, 그런 게 뭐야. 이렇게 귀 닫았다면 아마 이런 행운과 이런 완벽한 뉴스킨을 못 만났을 텐데, 그걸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거든요. 제가 이걸 들었을 때, 아, 먹어봐야겠다. 이게 진짜구나라고 하게 들을 수 있는 기회와 이걸 내가 쟁취해서 가져가야겠다라고 생각하게 해준 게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쟁취하고 나서 그 빼독방이나 이런 방 안에서 제가 너무 제가 원하는 걸 다 찾아냈거든요. 아, 이런 건 이런 거에 좋구나. 그걸 다 찾아낼 수 있는 걸 스폰서님이 너무 많이 도와주셨고, 거기에 이제 제 노력 한 스푼이 들어갔죠. 저는 정말 임상을 내고 싶었어요. 스폰서님이 가장 많이 하셨던 말씀이, 보영 사장님 뒤에는 1억 이상이 있다. 임상을 진짜 100% 내라. 근데 제 임상을 보면서 저도 놀란 거예요.
몸무게 올라갈 때마다 놀래거든요. 사진을 볼 때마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지? 근데 한약이나 굶어서는 이렇게 해결이 안 돼요. 제가 지금 6개월 먹고 한 달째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한 달 동안 먹지도 않았는데 똑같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저한테 말해주고 싶은 게 보영아, 너 참 수고했다. 너무 뉴스킨을 잘 선택했고 너무 노력했고 그 부분들에 대해서 뉴스킨에도 감사하고 소개해준 혜정 언니한테도 너무 고맙고 스폰서님한테도 너무 고맙고 노력해준 저한테도 보영아 너무 수고했어. 근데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 스폰서님과 노력해서 더 멋진 제 밑에 친구들 좋게 만들고 싶거든요. 그렇게 너무 얘기하고 싶어요. 너무 감사해요.
또 울컥하시네요. 이제 얘기할 때마다, 그죠?
네.
사장님 아들이 정말 정말 이 뉴스킨 제품 감사하고 뉴스킨에게 감사하다면서 항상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아들이 또 이렇게 엄마를 예쁘게 봐주니까 또 더 기분이 좋으시죠?
그쵸. 아들이
네.
그랬어요. 잠꼬대 했었거든요. 엄마 아프지 마. 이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저를 거의 6주를 못 보니까 엄마 아프지 마가 잠꼬대였는데 지금은 엄마 볼 때마다 제가 먹고 있을 때마다 엄마 정말 감사한 제품이다. 엄마가 이렇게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는 거는 하나님 뜻이다. 근데 그건 뉴스킨 때문이다라고 매일 말해요. 감사하다.
네.
뉴스킨이 정말 감사하다.
아들이 잠꼬대로 엄마 아프지 마, 병원 가지 마 할 정도로 얼마나 많이 힘들었을까요?
네.
근데 이렇게 파마넥스와 뉴스킨을 만나서 사장님의 건강도 찾으시고 또 누군가에게 또 건강을 해줄 수 있는 이 일이 굉장히 또 사장님께 메리트가 <laughs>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사라지셔가지고 배경을 바꿔야 되는, 배경을 없애면 사장님 딱 보일 것 같은데, 네.
죄송해요. 됐어요.
마무리 이제 인사하기 때문에 이 마무리 인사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장님께서 이제 2023년도에 사장님 해를 보내셨다면 2024년에 가장 성장하고 싶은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저희 스폰서님들이 늘 보여주시는 모습을 보고 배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저 밑에 지금 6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한테 그런 도움을 주는 저도 스폰서가 되고 싶고, 제가 지금 이제 투잡인데 12월 달에 일을 쉬기로 했거든요, 잠깐. 그래서 12월 달에 강변 라이브센터나 선릉 사무실이나 가서 정말 더 많이 배우고 제 것으로 만들고 이것들 다 제 것으로 만들어서 똑같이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최유준 스폰서님 말씀, 안재 스폰서님 말씀, 주변 사장님 말씀까지 다 전해서 2023년은 이걸 들고 양쪽에 이제 시스템이라는 것을 더 들고 뛰어서 더 큰 성장, 그리고 2024년도엔 루비를 목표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꿈이고, 주변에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랑연라이브 또 초대해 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려서 더 힘이 나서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사장님 정말 FM적으로 잘 하고 계신데 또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함께 도울 테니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가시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